Auto Futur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의 가장 흥미로운 신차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가 컴팩트 럭셔리 스포츠 세단 시장을 지배하려는 다음 장을 열 뿐만 아니라 디자인, 기술, 성능 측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G 칠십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부터 BMW 세 시리즈, 아우디 에이포, 메르세데스-벤츠 C클래스와 같은 업계 강자들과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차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제네시스는 그 공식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이전보다 더 프리미엄하고 더 역동적이며 더 기술적으로 진보된 세단을 완성했습니다. 동시에 독일 경쟁 차종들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탁월한 럭셔리를 제공한다는 핵심 가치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소규모 업데이트가 아니라 대담한 디자인 언어와 최첨단 기능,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이 어우러진 완전한 진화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은 놀라운 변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브랜드 시그니처인 crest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더 날카로운 라인과 한층 스포티한 자세로 다듬어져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 양옆에는 한층 얇고 미래적인 디자인의 차세대 쿼드램프가 자리하며 차체의 유려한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보닛에는 보다 뚜렷한 캐릭터 라인이 새겨져 힘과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루프라인이 낮아지고 쿠페와 같은 비율이 강조되며 헤드라이트에서 테일램프까지 이어지는 강렬한 숄더 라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차체가 낮아져 스포티함이 강화되었고 최대 이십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대형 휠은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범퍼 디자인과 듀얼 배기구, 그리고 전면부와 통일감을 이루는 분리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더욱 와이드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또한 공기역학적 설계가 정교하게 반영되어 효율성은 물론 고속 주행 시 안정성까지 향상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의 인테리어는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독일이나 일본의 경쟁 모델을 능가하는 고급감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나파 가죽, open pore wood, real 알루미늄 trim, 그리고 옵션으로 제공되는 스웨이드 헤드라이너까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오 점 영 인치 올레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뛰어난 화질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운전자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다양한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합니다. 정숙성 또한 강화되어 능동 소음 제거 시스템, 향상된 차음재, 이중 접합 유리 등을 통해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속삭이듯 조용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다방향 조절, 통풍과 열선, 상의 트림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하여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뒷좌석은 legroom이 늘어나 가족 친화적인 실용성을 확보했으며 동시에 스포츠 세단 특유의 감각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기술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은 완벽에 가깝습니다. 인포테인먼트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원격 접근, 무선 업데이트, 실시간 차량 진단 기능을 제공하는 제네시스 Connected Car 서비스가 탑재되었습니다. 새로운 에이아이 음성 비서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공조, 내비게이션, 오디오를 자연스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렉시콘과 협업한 스물한 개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은 탑승객 모두에게 콘서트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능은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이라는 이름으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머신러닝 기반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클러스터에 표시되는 실시간 후측방 영상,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자동 긴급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성능은 G 칠십의 핵심 정체성이자 자부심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 마력과 삼백십 파운드 에프티 토크를 발휘하며 효율성과 민첩한 가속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운전자를 위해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엔진이 제공되며 무려 사백 마력과 사백오 파운드 에프티 토크를 자랑합니다. 두 엔진 모두 정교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변속을 지원합니다. 사계절 안정성을 높이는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제공되며 후륜구동을 고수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알더블유디 버전도 남아 있습니다. Adaptive damper가 적용된 서스펜션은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하게, 컴포트 모드에서는 매끄럽게 주행을 조율하며 정교해진 스티어링 피드백은 운전자에게 탁월한 연결감을 제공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전동화 모델이 추가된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 이브이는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약 사백삼십 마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을 사 초 이내로 끊어내는 폭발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팔십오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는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하며 팔백 볼트 아키텍처를 통해 초급속 충전 시 이십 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브이 전용 디스플레이와 회생 제동 커스터마이징 기능도 탑재되어 미래지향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여전히 제네시스 지 칠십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기본 이 점 오 티 모델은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해 경쟁 독일 세단보다 저렴하면서도 더 많은 기본 사양을 제공합니다. 삼 점 오 티 브이 식스 모델은 약 오만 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육만 중반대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브이 버전은 약 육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지만 동급 성능의 독일 전기 세단과 비교하면 여전히 가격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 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대담한 디자인, 타협 없는 럭셔리, 짜릿한 성능, 그리고 최고의 가성비까지. 짧은 시간 안에 제네시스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했는지를